하나님이 주신 권력을 가지고 그 권력을 잘못 사용했던 오늘 광기를 부리는 사울왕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가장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어두운 장면 중에 한 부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전 1220년부터 1010년까지 약 10년 동안 다윗은 사울의 칼날을 피해서 도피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 한 부분, 특별히 제사장 아히멜렉을 찾아갔던 사건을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우리가 보면서 이해를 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헌신했으며 나라를 구한 다윗을 사울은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여러분 사람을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내고 직접 나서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호하셨습니다. 이런 일이 실패하자 오히려 사울은 광기를 부리게 됩니다. 이런 과정 가운데 다윗은 자기의 힘으로 사울을 대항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악을 선으로 갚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울이 광기를 부릴수록 백성들의 마음은 사울을 떠나고 다윗에게 오히려 그의 마음들이 가게 됩니다. 세상의 권력을 가지고 여러분 오히려 광기를 부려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죽였던 사건입니다. 놉 땅으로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을 다윗이 만나게 됩니다. 3일 길 동안 피해오면서 먹지를 못했습니다. 가서 굶주린 배를 채우기 위해서 도움을 청합니다. 제사장이 혹시 불길한 일이 있었는가? 여자를 가까이 했는가? 3일 동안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도피했던 그들은 우리는 그렇게 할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진설병이 진설되었다가 이제는 물리고 새로운 진설병이 올려지는 그 묵은 진설병을 다윗 무리에게 줍니다. 도피했던 다윗은 아무 무기가 없었습니다. 혹시 이곳에 무기가 될 것이 있느냐 물었을 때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을 때 골리앗이 갖고 있었던 칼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걸 다윗에게 줍니다.
이런 광경을 한 사람이 뚫어지게 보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제사장들이 보았고 사람들이 보았지만 그 중에 특별한 한 사람이 이것을 본 사람이 누구냐 하면 도엑입니다. 사무엘상 21장 7절에 보면 그날에 진설병을 그들에게 주고 블레셋을 무너뜨렸던 칼을 그들에게 주는, 골리앗의 칼을 주는 것을 보았던 그때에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사울의 측근이 여러분 성막에 있었던 것입니다. 성막에 머물렀던 이유가 무엇일까? 그는 에돔 족속이었고 그래서 개종자였었고 아마 하나님께 서원을 아뢰기 위해서 성막에 머무르는 동안 이런 광경을 보게 됩니다. 도엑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시편 기자는 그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시편 52편 1절에 보면 그를 포악한 자라 했습니다. 얼마나 포악한 자였는지 그를 가리켜서 하는 말이 포악한 자라고 이야기. 2절에 보면 내 혀가 심한 악을 꾀하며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 자라. 말에 혀에 칼이 있는 것처럼 사람을 난도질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3절을 읽어보면 선보다 악을 사랑하고 의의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7절에 보면 오직 자기 재물을 풍부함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나 세상의 재물을 의지하며 스스로 악으로 든든하게 세우는 자, 악이 충만한 자였다고 시편 기자는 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그 광경을 본 겁니다. 사울 주위에 있었던 사람들은 도엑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를 가리켜서 왕의 시위대 우두머리였더라. 성막에 와서 하나님께 서원하기 위해 왔다가 이런 광경을 보게 됩니다. 이 광경을 보고 사울에게 고발을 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지금 다윗에게 먹을 것을 주었다, 칼을 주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여러 가지의 방법들을 다 강구했지만은 실패했고, 이 사실을 알고 나서는 이제는 제사장들을 미워하며 제사장들을 죽이라는 것입니다. 도엑의 보고를 듣고 나서 왕은 다윗을 도왔던 제사장들을 죽이라고 명을 내립니다. 사무엘상 22장 17절에 보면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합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 제사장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의 명령이었지만은 바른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왕을 호위하는 호위병들이 왕의 명령을 듣지 않습니다. 왕의 명령이지만은 잘못된 명령인 것을 호위병들이 압니다. 이제 사울 왕이 누구에게 명령을 하느냐 하면 22장 18절에 보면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명을 죽였다. 시편 기자가 이야기한 것들은 도엑의 캐릭터가 어떤 사람인 것을 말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제사장들을 죽이라고 했던 가장 측근에서 왕의 생명을 지키는 호위병들은 제사장들에게 손을 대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도엑은 용감하게 칼을 빼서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다 도륙하고 맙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에 사는 어린 아이들까지, 짐승까지 다 살육을 벌이고 말았습니다. 성경 가운데 가장 어두운 장면의 한 부분을 오늘 말씀으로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왕 사울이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여러분 다 죽였던 사건입니다. 영적 타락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종교적인 광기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왜 이런 권력의 광기를 갖고 하나님의 종들을 죽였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나타난 표면적인 이유는 다윗을 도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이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2장 13절 말씀을 저랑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이유는 13절에 공모했고 나를 대적했고 나를 치려 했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다윗에게 떡을 주었고 블레셋의 칼을 주었다. 그리고 하나님께 물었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해야 할 정상적인 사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나를 죽이려고 했다고 반역했다는 이유로 여러분 죽이는 것입니다. 언제 그들이 공모했고 언제 그들이 모여서 대적하며 매복하였는지 사울은 과대망상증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사람들마다 자기의 소설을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혀 사실과 관계가 없는 사울 왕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반역죄라는 죄를 뒤집어 씌웠습니다. 자기 왕권을 지키기 위한 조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사장들이 왕을 배신했다는 것입니다. 나는 왕권을 보존하며 국가의 보안을 위해서 제사장들은 반역죄로 처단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엑에 의해서 하루아침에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다 돌육당하고 맙니다. 이런 사실을 이야기할 때 여러분, 제사장의 말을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14절에 보면 죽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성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의 존귀한 자가 아니니까. 이미 사울은 죽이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때 제사장은 자기의 안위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제사장은 비겁하지 않았습니다. 다윗같이 충실한 충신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 충신입니다. 그래서 왕의 사위로 삼지 않았습니까? 왕의 호위대장입니다. 왕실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 아닙니까? 사실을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을 이야기하면 여러분 죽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사실을 이야기하면 죽습니다. 16절에 보면 그 말을 듣고 왕이 이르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리하리라. 바른 말을 했던 아히멜렉을 그래서 죽이는데 그 칼날은 도엑의 손에 의해서 죽고 맙니다. 잘못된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입니다. 권력의 광기입니다. 영적 타락의 모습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일은 그저 저희들이 모여서 공모하고 대적했고 표면적으로 나타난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되기까지 사울 마음 가슴속에 있었던 내면적인 이면적인 이유는 무엇일까? 왜 이렇게 되었을까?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닫고 우리 스스로의 신앙의 모습을 재점검해야 합니다. 화산이 폭발할 때 순간적으로 폭발하지만은 여러분 그 밑에 마그마는 5년, 10년, 50년, 100년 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이것이 폭발해 나는 것입니다. 왜 이런 광기를 부렸을까? 그 내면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를 우리는 찾아내야 합니다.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서서히 서서히 무너져 가는 사울의 모습을 우리는 눈여겨봐야 합니다. 첫째는 두려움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두려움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하면 폭발하게 되는데 그 두려움은 하나님을 떠난 두려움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에 대한 두려움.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악령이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이 두려움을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6장 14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하나님의 영이 떠납니다. 이 두려움, 그 속에 악령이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진 사울의 모습은 불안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권을 갖고 있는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떠난 것입니다. 불안, 공포, 그것이 그를 짓누른 것입니다. 이때부터 정상적인 판단을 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사무엘상을 계속 읽어나가면 주술에 의지하는 사울의 모습까지 보게 됩니다. 또 내면적인 이유에 또 하나는 권력 상실에 대한 두려움과 권력에 대한 집착입니다. 사울은 왕이었지만은 더 이상 하나님이 원하는 왕이 아니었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3절에 보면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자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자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무엘이 사울에게 전한 내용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이 원하는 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이 사실을 포기하지 않고 그 사실 앞에 거역을 하는 것입니다. 자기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까지 적으로 돌리는 왜곡된 심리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지막에 광기로 폭발하는 것입니다. 급기야는 하나님을 적으로 돌리고 종교적인 광기로 오히려 하나님 앞에 대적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미 하나님이 버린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는 스스로 돌아보고 회개해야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아니했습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죽는다는 말을 서슴없이 내뱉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종교적인 광기입니다. 또 하나는 다윗에 대한 비교의식입니다. 질투입니다.
다윗이 가는 곳마다 승리를 합니다. 다윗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백성들은 다윗을 환호합니다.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때마다 사울의 마음은 무너져 나갑니다. 왕이면 신하가 장군이 승리를 하면 기뻐해야 될 텐데 무한의 비교의식을 갖는 것입니다. 자신의 존재가 무너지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병적인 질투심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제거해야 되고 다윗과 가까운 사람은 모두가 제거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과 가까이 지냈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제사장들을 도륙하고 맙니다. 질투는 영적인 판단을 흐리게 만듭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영적인 시각이 분명해야 되는데 영적인 시각이 흐려집니다. 질투심이 들어오면 두 번째는 자기 갖고 있는 인지가 왜곡됩니다. 잘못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인지 왜곡이 오면 여러분 신앙적인 판단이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이런 두려움과 권력에 대한 집착과 이런 잘못된 비교의식이 그의 마음속에 들어갔느냐를 우리는 성서를 통해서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왜 이런 영적 타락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 좀 전에 화산이 폭발하기에는 여러분 저그만 마그마부터 시작이 돼서 그것이 긴 시간을 통해서 마지막 나타나는 것입니다. 왜 사울이 마지막 이렇게 광기를 부리게 되었을까? 그것은 하나님 말씀보다 사람의 눈을 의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을 의식하는 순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쌓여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상 15장 24절에 보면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을 어긴 것은 내가 죄를 범하였나이다. 회개하면 좋을 텐데 내가 이렇게 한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두려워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제켜놓고 사람들을 두려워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말씀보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순간 타락의 길로 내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또 벌어졌는가? 두 번째 이유는 15장 21절에 보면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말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다 멸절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했는데 가장 좋은 것들, 값나가는 것들은 다 남겨두었습니다. 여러분, 선택적 순종이 바로 그 길로 갈 때 잘못된 신앙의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불순종을 합류하기 시작합니다. 부분 순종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합니다. 선택적 순종은 순종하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여러분, 선택적 순종이 광기의 단초의 시작으로부터 시작이 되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러면서 부분적인 순종을 갖고 종교적인 명분으로 내세웁니다. 하나님께 제사 유형이라고 말합니다. 그때 이 12절에 주시는 말씀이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여러분, 부분적인 순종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쌓이고 쌓여 쌓여서 여러분 잘못된 모습으로 폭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었는가? 회개를 하지 않습니다. 자기 체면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 말씀을 보면 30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왕 앞에서 나를 높이사. 이제 하나님 앞에 범죄했으면 가장 낮은 자세로, 티끌을 뒤집어 쓰는 자세로 있어야 될 텐데, 오늘 이 사울의 말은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예배를 쇼하듯이 보여줄 수 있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회개보다는 자기의 위신과 체면을 지금 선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낮은 모습이 아니라 사람 앞에서 내 체면을 세워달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모습이 쌓이고 쌓여서 마지막에 엄청난 종교적인 광기를 부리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사울의 이런 길을 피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종교적인 명분이 하나님의 뜻을 대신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도 같았습니다. 종교적인 명분이 하나님의 뜻을 대신할 때 광기가 시작되어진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종교적인 명분으로 일을 할 때 그것은 종교적인 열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한 열심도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위한 열심일 뿐입니다. 또 하나는 작은 불순종은 큰 타락을 만들어내는 씨앗이 됩니다. 언젠가는 광기로 변하고 맙니다. 하나님보다 자신의 판단을 우선시하고 오히려 자기의 체면을 앞세우며 바로 영적인 타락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추슬이 앞설 때 영적인 판단을 하지 못해서 무너지며 여러분 잘못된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 없는 권력은 폭력으로 변합니다. 권력의 광기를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 없는 권력, 실력 없는 권력, 인품이 없는 권력, 준비가 되지 않는 권력은 여러분 광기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권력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없는 권력이 문제인 것입니다. 이것은 가정이나 직장이나 교회에서도 동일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 길을 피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광기의 길에서 은혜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떠난 뒤에도 종교적인 언어를 사용합니다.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그리했습니다. 이건 하나님께 드릴 것입니다. 나와 함께 가서 예배의 자리에 서게 해달라고 형식화되고 제도화된 모습을 버리지 못하는 사울이었습니다. 그런 자에게는 광기의 길에서 은혜의 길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신앙의 핵심은 형식이 아닙니다. 내 마음 중심에 누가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사울은 성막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다윗은 광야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느 길을 가고 있습니까? 두려움과 비교의식과 권력의 집착으로 광기의 길을 걸어가면 아니 됩니다. 그 길은 신하를 의심하고 아들 요나단을 배신자로 여기고 제사장들을 반역자로 여기며 죽이고 백성들의 협조와 백성들의 마음을 얻지 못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공동체의 모든 것을 다 적으로 돌립니다. 종교적 폭력이요 권력의 광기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헤롯 대왕의 권력은 광기였습니다. 로마의 네로 황제도 그의 광기를 보여준 것입니다. 이 나라에서도 연산군을 우리는 권력의 광기를 알고 있습니다. 오늘 사울이 벌인 이 참담한 사건은 여러분 바로 권력의 잘못된 광기였습니다. 우리는 말씀과 은혜에서 흘러넘치는 순종의 길을 걸어가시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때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길을 걸어가시는 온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